야고보의 지혜로운 결정.
예루살렘의 한 집회소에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유대인 신자들과 이방인 신자들이 서로를 마주보고 있었죠. 하나님을 믿으려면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 합니다. 유대인 신자들이 말했어요. 이방인 신자들은 혼란스러웠어요. 우리는 예수님만 믿으면 된다고 들었는데요. 그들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보았답니다. 마침내 모두가 한자리에 모였어요. 바로 예루살렘 공의회였죠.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목소리를 높였고 회의장은 시끄러운 소리로 가득 찼어요. 어떤 사람들은 율법을 지켜야 한다고 외쳤고 어떤 사람들은 오직 믿음만으로 충분하다고 주장했죠. 모두가 자신의 의견이 옳다고 생각했어요. 그때 베드로가 자리에서 일어섰어요. 그는 큰 목소리로 말했죠. 하나님께서 우리처럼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을 주셨습니다. 그들이 율법을 지키지 않았는데도 말이에요. 하나님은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베드로의 이야기에 사람들은 잠시 조용해졌어요. 이어서 바울과 바나바도 앞으로 나왔어요. 그들은 하나님께서 이방인들 가운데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하나하나 이야기해 주었죠. 병든 사람이 낫고 복음을 듣고 수많은 사람들이 믿음 안으로 들어온 이야기였어요. 그들의 이야기는 모두에게 큰 감동을 주었어요. 모든 이야기를 들은 후 야고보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섰어요. 그는 회의 내내 조용히 모든 사람의 말을 듣고 있었죠. 그의 얼굴에는 깊은 생각과 지혜가 담겨 있었어요. 모두가 야고보의 입에서 나올 말을 기다리며 숨죽였답니다. 야고보는 조용하고 분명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구원하시는 것은 이미 오래전에 예언된 일입니다. 그는 아모스서의 예언을 인용하며 무너진 다윗의 장막이 회복되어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찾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어요. 이방인들을 구원하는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었던 거죠. 야고보는 계속해서 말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방인 신자들을 괴롭히지 말아야 합니다. 그들에게 불필요한 짐을 지우지 않아야 해요. 그는 이방인 신자들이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만으로도 충분히 구원받을 수 있음을 강조했어요. 하지만 야고보는 공동체의 평화를 위해 몇 가지를 제안했어요. 이방인 신자들이 우상에게 바쳐진 더러운 음식과 음행, 목 졸라 죽인 고기와 피를 멀리하도록 편지를 씁시다. 이것은 율법 때문이 아니라 유대인 형제들과의 화합을 위한 것입니다. 야고보의 지혜로운 제안에 모두가 동의했어요. 유대인 신자들은 이방인에 대한 사랑을, 이방인 신자들은 유대인에 대한 존중을 배웠죠. 그들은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하나가 되는 방법을 찾았어요. 이제 더 이상 논쟁은 없었답니다. 마침내 예루살렘 공의회는 평화롭게 끝났어요. 그들은 결정된 내용을 편지에 적어 이방인 교회에 보냈죠. 그 편지는 복음의 본질과 서로를 향한 사랑, 그리고 공동체의 화합을 위한 실천의 의지를 담고 있었어요. 모두가 하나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했답니다.